말씀은요, 다윗의 많은 시 중에서요, 고난과 탄식으로 가득 차 있는 반면에 오늘 본문은요, 안식과 기쁨과 만족에 넘치는 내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다윗, 즉 다윗의 생애를 통해서요, 그의 목자로서 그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전철에 대한 체험적인 간증이 이 전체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믿고 고백하며 사는 자는 어떻게 안식과 기쁨과 만족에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첫째는 부족함이 없기 때문임을 일 절 이 절에 말씀합니다. 일 절에 여호와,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 부족함이 없으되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그랬어요. 우리는요, 나무는요, 물이 없으면 죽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그 채소도요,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절에 보면요, 뭐라 그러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힘든 세상을요, 혼자 힘으로 살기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목자로 모신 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 목자는 양에게 푸른 초장을 제공하고 물가로 인도하는 일을 하면서 맹수의 위협으로부터 양을 지키고 또 보호해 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믿고 고백하는 다윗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주목해보면 양에게 필요한 것은 풀과 물입니다. 그런데 목자는 늘 그 필요를 채워주고 <clears throat> 양들이 살기에 적절한 모든 조건을 다 갖추어 줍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멘.
우리의 목자신 하나님 역시 선한 목자처럼 양된 우리의 필요를 늘 공급해 주시고 평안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에 필요한 가장 좋은 그러한 영육의 양식을 풍성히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또 두 번째는 삼 절의 말씀처럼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줘야 돼요. 우리는요, 새 힘을 얻어야 돼요.
아멘.
독수리가 날개치며 창공을 나르는 것처럼 새 힘을 공급받는 우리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아프지 말아야 돼요. 아침에도 묵상을 하면서 그랬어요.
아멘.
아프면 안 된다. 우리는 아프면요, 빨리 치료받아야 돼요. 그리고 새 힘을 얻어야 돼요.
아멘.
그래야 우리는 일할 수 있어요. 건강을 잃으면요, 모든 걸 다 잃어요.
목회도 잃어버리고 가정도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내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건강을 누가 챙겨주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자식이 부모한테 효자해도요, 효도를 다해도요, 자식이 내 건강 안 챙겨줘요.
아멘.
내가 챙겨야 돼.
아멘.
자식들 앞에 절대요, 아이고 다리야 소리야 절대 하면 안 돼. 아이고 허리 아프다 소리 하면 안 돼. 그럼 아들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딸들이. 아들, 딸들이 아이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고쳐줘야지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어느 요양원으로 보내야 돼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요. 그래서 제가 그래, 그냥 건강 내가 챙기고요, 숨을 자주 쉬고 운동하고 숨이 멈추면 가더라고요. 나이가 드나 젊으나 숨 멈추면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저는 우리 총회 목사님들 위해서 맨날 기도하는 게, 새벽마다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건강하시라.
아멘.
말씀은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아멘.
근데 건강해야 돼요.
아멘.
건강이요 최고입니다. 이 세상에. 건강을 잃으면 천하를 다 가진다 해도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의의 길로 인도함을 받아야 돼, 하나님.
아멘.
여기요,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는 말은요, 병약한 것이나 쇠약한 것을요 회복시켜준다는 뜻이요.
아멘.
목자는 양을 먹이고 마시고 쉬게 하는 것으로 책임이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건강도 보살펴줘야 합니다. 병든 양은요 치료해주고 영양실조나 그 밖에 쇠약해진 양은요 살펴서 치료해줘야 돼요. 우리는 누가 하시요? 하나님이 하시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육신의 병들, 질고를요 하나님에 맡기라 그랬어요.
아멘.
온전히 맡기라 그랬어요.
아멘.
근데 온전히 맡길 수가 없어. 그냥 실컷 온전히 맡긴다 해놓고 또 다시 찾아가요. 내가 고민하고 내가 막 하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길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시고, 예수님이 그래요. 채찍에 맞으면 우리를 나음을 입었다.
아멘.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렇게요 맞으면서까지 우리를 죄를요 대신 지시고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기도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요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이 어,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라 그랬어요.
아멘.
세 번째는요, 계속적으로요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사 절에서 육 절, 인간이 살고 있는 세상은요 음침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그러기에 두렵고 또 걱정 근심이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목자로 믿는 다윗에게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양인 우리를 지팡이로 구원하시고 막대기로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환난과 역경을 통과할 때 함께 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께서 그 어느 것도요 우리를 이해하시고 해하시고 못하게 하십니다. 즉 권세와 능력으로 <clears throat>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막대기와 지팡이는 양을 때리라고 준 게 아니에요. 다 양을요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요. 양이요 다른 길로 가면 돌팔매로 탁 던져서 뒤에다 탁 던져요. 앞에다 던지는 거예요. 뒤에다 던지면 무엇이 뒤에서 소리가 나네. 그러고 뒤를 돌아보고 있다 그 길로 또 가는 거예요. 양은요 좀 멍청해요. 막 양이 모여서 이렇게 잔다네요. 그 왜 모여서 자겠어요? 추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시원할까 봐 더우라고 그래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낭떠러지에 가면 꼭 지팡이가 굽어 있다. 그걸로 이렇게 목이나 다리를 걸어서 당겨 올리는 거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거는 세 발의 피요, 목자는. 저녁이 되면 양들이 쫙 들어오면 이제 모르고 들어온다네요. 그러면 양이 들어간 골목이 좁아요, 문이. 그래서 거기 누워요. 그러면 양이 지 머리 위로 가는 거예요. 목자의 머리 위로. 그러면 밑을 다 검사를 해요. 그러다가 어디 상처가 났으면 기름을 발라주고 보낸다. 그러면 그것만 하겠어요. 그것들이 지나가면서 실내 다 하는 거예요. 큰 거 작은 거 다 하는 거. 그거 다 맞아가면서. 그게 목자예요. 목자. 이게 다윗이요. 다윗처럼요 목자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 세상에. 그런요 평생을 이 양을 치던 목동 아니에요. 근데 목자에 대해, 목자가요 양을 치는 그 다윗의 심정으로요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죽음을 이겨내면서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했던 다윗. 그 다윗처럼 우리 목사님들도 그런 체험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얼마나 뒹굴면서 그냥 눈물 뭐 흘리면서 막 뒹군다네요. 하나님 앞에. 왜 그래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크고 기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요 우리가 뒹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저는 그 대구도 가봤고요. 대전도 가봤고 지금은 대전에 우리 저 요한나 목사님만 계신데 거기 옛날에 우리 총회 목사님들이 몇 명이 있었어요. 근데 지방으로 내려가면 교회가 커요. 지하에서 보통 한, 한 사십 평, 육십 평 돼요. 근데 성도는 별로 없어요. 근데 현수막을 크게 걸어놔요. 현수막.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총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걸 보면 밤낮 기도, 기도뿐이 없어. 그 여목사님들 기도에 목청이 다 가도록 기도하고. 우리는요 기도뿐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 하겠어요? 하나님 전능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 조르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멘.
세, 계속적으로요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 천국의 소망이 확실하지 않다면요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영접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붙잡고요 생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사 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은 너희가 알리라 그랬어요.
아멘.
우리는요 주님이 가신 길을 우리가 안다네. 그죠? 우리를 위해서. 그러면서 계명을 주셨는데 무슨 계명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제이 계명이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랬어요.
아멘.
그래요. 그러한 계명을 우리가 지키면서 주의 종의 역할을 감당하고 또 목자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 감사.